경인고속도로가 시작되는 지점에 제가 지금 딱 서 있네요. 저 앞으로는 2016년도에 개통된 수인선 숭의역이 있어요. 오늘 와봄할 곳은 숭의역 초역세권에 위치한 솔루나 18층 272세대 진짜 큰 규모로 지어진 주상복합 오피스텔이에요. 우리 함께 와봄하도록 해요. 주차 스트레스 때문에 이사하시려는 분들도 많이 계시잖아요. 숭의동 주상복합 솔루나는 지하 3층까지 주차장 자주식으로 다 만들어 놨어요. 총 272세대 상가 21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주차 면적은 348대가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저희들끼리 무한주차야 <laughs> 그렇게 이야기하기도 하는데 뭐 무한까지야 되겠습니까마는 주차가 120% 이상 되니까 가끔 차 두 대 가지고 계신 분들도 편안하게 주차하실 수 있는 그런 자주식 주차장을 자랑하는 정말 기본부터 탄탄한 그런 숭의동 신축빌라예요. 내부는 모두 포베이 구조로 돼 있는데요. 이제 저 위에 모델하우스 구경하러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기본부터 탄탄한 숭의동 신축빌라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엘리베이터도 생활하시는데 불편함이 없도록 여러 대 넉넉하게 설치를 해놨어요. 요즘은 포베이가 대세잖아요. 숭의동 신축빌라 272세대 전세대가 다 포베이 구조로 설계가 돼 있거든요. 그 중에서도 제일 인기 있는 C타입 8호 라인 올라와 봤어요. 중문 칼라 너무 예쁘죠? 2020년도 트렌드 칼라래요. 코발트 블루. 안방하고 거실에 에어컨 설치해 놨고요. 열교환 장치도 시설을 해놔서 미세먼지 많은 날, 창문 열기 어려운 날 환기 시스템으로 작동을 시키시면 굉장히 건강한 실내 생활 하시는데 보탬이 많이 되실 거예요. 주방 바닥에는 포세린 타일을 시공을 해서 물기 때문에 하자 생기는 일 없이 오랫동안 깨끗하게 유지하실 수 있게 그렇게 만들어 놨고요. 후드 굉장히 큰 거 넣어놨는데요. 가스레인지를 설치를 해놨거든요. 요리하는 데는 가스레인지만 한 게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또 여기 숭의동 신축빌라가 좋은 점이 주방 바로 옆에 다용도실이 있어요. 세탁실로 여기 쓰시면 되는데 꽤 넓거든요. 그리고 주방 옆에 세탁실이 있으면 주부들 동선을 줄여주잖아요. 그래서 주부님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디자인이기도 하고요.
저 아일랜드 식탁은 이동이 가능해요. 필요가 없으신 분들은 다른 데 옮겨놓고 그냥 테이블로만 쓰셔도 되는데, 이 숭의동신축빌라 건축하시면서 굉장히 소비자들 의견을 많이 물어보고 반영하고 그렇게 지으셨대요. 그냥 이렇게 와서 보기만 해도 그런 게 좀 느껴지기는 해요. 안방에는 지금 이렇게 보면 보이지는 않는데 드레스룸이랑 전용 욕실이랑 그리고 또 베란다가 있어요. 베란다가 있으면 여름에도 좀 덜 덥고 겨울에도 냉기를 하나 이렇게 걸러서 들어오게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에너지도 좀 많이 절약이 되고, 어른들 보면 우풍이 있다 없다 이런 말씀 하시잖아요. 그런 위풍도 막아주는 역할도 하게 돼서 굉장히 좋은 그런 설계가 아닌가 싶으네요. 그리고 각 방마다 온도 조절 시스템이 다 따로 돼 있어서요. 난방 온도를 그 방 효용에 맞게 할 수가 있으니까 에너지 절약이 또 역시 많이 되겠죠. 필요 없는 방은 좀 온도를 낮추고 쓰고, 생활 주로 하는 공간에는 온도를 좀 높여서 따뜻하게 지내기도 하고요. 욕실도 공간이 넓어서 샤워 충분히 하실 수 있는 그런 활용하기 좋은 욕실이에요. 종종 여러분들이 강화마루랑 강마루랑 차이가 뭐냐, 어떻게 구분을 하냐 이렇게 물어들 보시는데, 저기 보시면 바닥에 쫄대, 프로파일이라 그러는데요. 그게 있으면 강화마루고, 전체적으로 그냥 하나로 쭉 이어져 있게 보이면은 강마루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강화마루는 이게 짜맞춘 마루고요. 강마루는 본드로 바닥에 딱 붙이는 그런 방식의 마루예요. 작은 방 보고 계시는데 아이들 학교는 신광초등학교가 가까이 있어요. 충분히 걸어 다닐 수 있는 거리라서 저학년 자녀분 있으신 분들도 아이들 교육 문제 신경 안 쓰시고 편안하게 생활하실 수 있는 그런 숭의동 신축빌라예요. 전철은 당연히 숭의역 이용하실 수 있는데 1호선 라인이 환승하기도 좋고 하니까 또 좋아들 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도원역까지도 도보로 이용 가능하거든요. 한 10분 정도 걸어가면 돼요. 10분 조금 더 걸릴 수도 있겠다. <laughs> 그 정도 걸어가시면 되고요. 자, 이제 제일 인기 있는 C타입 8호 라인 다 보셨어요. 다른 호실도 이제 보러 또 가야죠. 다른 타입에서 다시 또 만나도록 할게요. 함께 와봄 해주신 분들 모두 행복하시고요. 건강하시고요. 즐거운 날들 되세요.